안녕하세요. 핀다 앱 사용성 데이터를 통한 대출 신청 예측 분석을 수행한 DADA익선 팀의 발표를 맡게 된 이남선입니다. 그럼 발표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주어진 분석 주제를 재정의하여 말씀드리고 데이터 탐색, 파생변수 생성, 그리고 모델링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출 중개 플랫폼 핀테크 기업인 핀다의 앱 사용성 데이터에 대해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주제가 주어졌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분석 주제가 제시된 배경을 살피기 위해 핀다의 비즈니스 모델을 먼저 분석해 보았습니다. 핀다는 대출 중개 플랫폼 비즈니스로 시작해 빠르게 사업이 성장하여 현재는 제휴금융사 컨설팅, 자체 대출 상품 개발 등으로 사업 모델이 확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핀다가 사업 확장 그리고 수익성 확대에 적극적으로 힘쓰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인지하였고, 고객 특성을 분석하여 대출 여부 예측 모델과 군집화 모델을 도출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분석을 위해 기본적인 데이터 탐색을 먼저 해보았습니다. 주어진 데이터 테이블은 다음 세 가지이고, 저희는 이를 각각 고객 고유 특성, 고객 행동 특성, 상품 특성 데이터로 파악하였고, 앞으로 발표 진행에서도 이렇게 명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는 대회 지침에 따라 화면 하단과 같이 나누었습니다. 세 가지 데이터 중 특징적인 부분만 말씀드리자면, 고객 행동 특성 데이터는 처음 로그인부터 대출 승인까지 당연히 있어야 할 행동들이 빠져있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대출 예측 목적으로는 사용하지 않기로 하였고, 군집화 목적으로는 대출 관리 서비스와 같이 핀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한 행동만을 골라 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상품 특성 데이터 같은 경우 대출 신청한 경우가 대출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보다 매우 적은 불균형 데이터임을 확인하였습니다. 데이터 구조를 파악한 뒤에는 결측치 및 이상치 처리를 하였습니다. 결측치는 가능한 경우 최빈값, 시간에 따른 보관법, 직전값 등으로 채웠고, 이상치는 출생보다 입사 시기가 빠른 것과 같이 명백한 이상치가 존재할 경우 제거하였습니다. 다음은 결측치 이상치 처리 전후 결과이며 처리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처리 후 분석 방향성을 잡기 위해 몇 가지 이디에이 데이터 탐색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가설이라고 써놨지만 사실 이디에이 요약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디에이 부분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고 저희가 이디에이를 진행하며 내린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초년생, 비정기 소득자 등의 대출 신청 비율, 대출 목적별 기대출 금액의 차이, 은행에 대한 선호도 등을 탐색해 본 결과 저희는 피처 자체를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 피처의 특징을 조합할 경우 개별 피처만으로는 드러나지 않는 정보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미처 생각하지 못할 수 있는 파생 변수까지 다양하게 생성해내는 방법을 착안했고 다음 장부터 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객 고유 특성과 상품 특성 테이블에 대해서는 두 가지 논문을 참고하였습니다. 논문에서는 각 변수의 통계량만을 파생 변수로 사용하였는데 저희의 차별점은 여러 피처의 정보를 담을 수 있도록 변수 A별 변수 B의 통계량이라는 파생 변수를 생성한 것입니다. 소득 유형별 대출 희망 금액의 표준 편차가 최종 모델의 변수로 선택이 되었는데 이를 예로 들어 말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변수 A별에 해당하는 소득 유형별은 정규직, 프리랜서, 개인 사업자 등과 같이 서로 다른 소득 유형에 따라서 변수 B인 대출 희망 금액의 통계량, 표준 편차를 구한 것입니다. 즉, 해당 예시에서는 소득 유형별로 대출 금액을 산출하고 그 그룹별로 퍼짐 정도가 얼마나 되는지를 나타낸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총 삼백칠십팔 개의 파생 변수를 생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로그 데이터인 고객 행동 특성에 대해서 생성한 파생 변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순서 정보는 배제하고 대출 관리 서비스, 여윳돈 계산기와 같은 주요 서비스 다섯 가지만을 바탕으로 사용 횟수와 소요 시간을 파악할 수 있는 파생 변수를 생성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유저별 각 행동의 상대적 중요성을 나타내는 티에프아이디에프 값을 산출하였고, 두 번째로는 대출 신청 전에 어떤 서비스를 많이 사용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각 서비스 사용 횟수를 비율로 나타냈습니다. 예를 들어 화면 우측의 예시를 보시면 행동 일, 이, 삼 세 가지 행동이 가능할 때 행동 이 번만 수행했다면 행동 이의 비율은 일, 나머지는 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출 신청 전 서비스 이용 시간부터 대출 신청하기까지 소요되는 시간의 평균과 중간값도 추가로 생성했습니다. 생성된 파생 변수의 일부를 예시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생성된 변수들을 바탕으로 대출 여부를 예측하는 모델, 그리고 군집 분석 모델 두 가지 방-, 모델링 방법 중 대출 신청 여부 예측 분류 모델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예측해야 하는 것이 어떤 고객이 어떤 대출 상품을 선택할 것인가 이기 때문에 저희는 아래 세 가지 task를 단계적으로 수행했습니다. 고객 고유 특성과 상품 특성의 주요 변수를 추출한 후 두 변수를 종합해 최종 분류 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주요 변수를 추출하기 위해 SHAP value와 K-best 양쪽 모두에서 유의하게 나타난 변수만 최종 변수로 사용하였습니다.
SHAP value는 종속 변수 예측 시 특정 변수가 포함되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성능을 비교하여 기여도가 높은 변수를 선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K-best는 종속 변수의 값별로 실제 차이가 있는지 검증하는 통계 기법인 ANOVA 분석을 수행한 뒤 가장 유의한 변수 상위 K개를 선정하는 방법입니다. 다음 그래프에서 왼쪽은 SHAP value를 통해 추출된 고객 특성 변수이고 오른쪽은 상품 특성 변수입니다. 왼쪽 첫 번째 credit score를 예시로 들어보면 파란색일수록, 즉 신용점수가 낮을수록 대출 신청을 할 확률이 낮고 붉은색일수록, 즉 신용점수가 높을수록 대출 신청을 할 확률이 높다고 해석됩니다. SHAP value와 K-best 양쪽 모두에서 유의하게 나타난 최종 주요 변수 사십 개는 화면과 같습니다. 이 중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저희가 생성한 파생 변수로 파생 변수가 대출 예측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변수임을 확인하였습니다. 본격적인 모델링을 위해 dataset의 삼십 퍼센트는 validation set으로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train set으로 구성한 뒤 앞서 말씀드렸던 불균형, 불균형 데이터 문제를 해소하고자 했습니다. 불균형 데이터의 경우 분석의 정확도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random undersampling을 사용하여 데이터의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대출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를 일 차적으로 감소시키기로 했습니다. 여러 비율을 검토해 본 결과 데이터의 비율이 일 대 오일 때 가장 성능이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대출 신청을 하는 경우인 소수 클래스의 개수를 SMOTE 기법으로 증가시켜 다수와 소수 비율을 일 대 일까지 맞춰주는 것이 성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모델은 logistic 회귀 모형과 대표적인 앙상블 모형인 LightGBM, XGBoost, Random Forest를 사용했고 LightGBM을 사용했을 때를 제외하고는 일 대 오로 random undersampling을 하고 SMOTE는 진행하지 않는 것이 가장 성능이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모델 각각을 hyperparameter tuning 및 앙상블하고 각각의 확률값을 평균 내어 threshold를 조절한 결과 최종 모델의 에프원 스코어는 약 영 점 사오로 원 데이터를 LightGBM으로 학습시킨 base 모델의 baseline 모델의 영 점 이팔보다 성능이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맞춤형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 군집화 후 군집별 특성을 분석했습니다. 군집화 모델에서는 앞서 예측 모델에서 사용한 데이터 테이블 중 하나인 고객 고유 특성에 추가적으로 고객 행동 특성을 사용해 동일하게 파생 변수를 생성했으며 대출 예측과 마찬가지로 SHAP value와 K-best 양쪽에서 주요하게 나타난 사십삼 개 변수만을 가지고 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논문을 참조한 결과 군집화 알고리즘을 단독으로 사용할 때보다 UMAP을 통한 차원 축소 후 군집을 만들었을 때 더 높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다차원 데이터의 구조를 잘 보존하는 방법인 UMAP을 통해 차원을 축소하고 함께 사용하였을 때 가장 성, 성능이 높은 모델인 에이치디비스캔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때 실루엣 스코어가 영 점 이오 이하인 두 개의 군집은 유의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하여 제외하고 최종 군집 결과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다섯 개 군집으로 도출하였습니다. 군집화 모델 결과로 군집별 마케팅을 위해 각 군집의 특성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먼저 군집별 고객 특성을 파악해 본 결과는 화면과 같습니다. 파악한 여러 가지 특징 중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영, 일, 사 번 군집은 주로 대출 신청을 하는 군집, 이, 삼 번 군집은 주로 대출 신청을 하지 않는 군집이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군집별 고객 행동 특성에 대한 정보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주로 대출 신청을 하는 군집에서는 첫 대출 신청 전 사용하는 서비스의 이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대출 관리 서비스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군집별 고객 특성 분석에 따라 다음과 같이 첫 번째 마케팅 전략을 도출하였습니다. 대출 신청 외 서비스를 이용한 뒤 실제 신청하기까지 소요되는 보통 시간이 칠십이 시간에서 구십팔 시간인 것으로 파악하기, 파악하였기 때문에 이 점을 활용하여 푸시 알림을 활용할, 활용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화면의 내용은 칠십이 시간 내에 세 번의 푸시 알람을 보내고 대출 관리 서비스를 먼저 이용해 볼 것을 유도하는 한 가지 예시입니다. 다음으로는 군집별로 어떤 은행에 어떤 대출 상품을 많이 신청하는지 알아보기 위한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대출 신청 예측에 사용했던 상품 특성 데이터에 마케팅의 씨티알, 즉 클릭률의 개념을 차용하여 적용해 보았습니다. 핀다 고객의 대출 신청 과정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고객이 대출 상품을 비교하기 위해 정보를 입력하면 핀다에서 조건에 맞는 대출 상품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고객이 대출 비교를 통해 원하는 대출 상품을 신청하게 됩니다. 이때 대출 비교 페이지에 노출된 상품들이 몇 번 선택되었는지 그 비율을 계산한 것이 씨티알입니다. 표에서 영 번 군집의 경우 대출 신청을 해본 사람의 오십사 퍼센트는 사 번 은행을 선택한 적이 있는 것입니다. 은행별 씨티알을 확인한 결과 주로 대출 신청을 하지 않은 이, 삼 번 군집과 달리 주로 대출 신청을 하는 영, 일, 사 번 군집의 경우 사 위 내에 랭크된 은행들이 공통적이었습니다. 주로 대출 신청을 하는 군집은 특정 은행에 대한 선호가 있고 주로 대출 신청을 하지 않는 군집과 선호도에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심화해서 대출 상품이 전체 상품에서 차지하는 비율도 함께 계산해 보았습니다. 실제로 노출되는 비율은 적지만 씨티알이 높은 대출 상품은 해당 군집에서 상대적으로 더 선호하는 대출 상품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다시 말해 영 번 군집의 일 위 상품인 사 번 은행 사십이 번 상품은 전체 비율은 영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클릭률은 육십육 퍼센트로 매우 높아 영 번 군집이 매우 선호하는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확인되었던 사 번, 이십구 번 은행의 상품 외에도 사십구 번 은행 백삼십육 번 상품, 팔 번 은행 삼십일 번 상품 등 개별 상품에 대한 선호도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두 번째 마케팅 전략을 도출하였습니다. 현재 대출조회 결과 화면 유아이는 금리순, 한도순을 선택하여 정렬할 수 있는데, 저희는 대출 조회 결과 초기 화면은 고객이 속한 군집이 선호할 만한 대출 상품을 순서대로 보여주고, 이후 고객이 금리순, 한도순을 선택하면 해당 순위로 대출 상품을 다시 정렬하도록 하는 화면 구성을 제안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분석 활용 내용 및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과제는 대출 여부 예측 모델 그리고 군집 분석 모델을 만드는 것입니다. 위 과제에서 저희의 차별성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차별점은 파생 변수입니다. 변수 A별 변수 B의 통계량이라는 파생 변수는 다른 변수에 따른 상대적 위치 등 추가적인 정보를 반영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였고, 최종 모델에도 유의미한 변수로 다수가 포함되었습니다. 로그 데이터의 횟수와 시간에 대한 파생 변수는 해석 및 활용이 어려운 로그 데이터를 활용 가능한 형태로 만들었다는 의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모델링에 사용할 주요 변수를 추출하기 위해 SHAP value와 K-best 두 가지 기법을 사용한 것입니다. 두 가지 모두에서 유의한 변수만을 선택하여 보다 신뢰도 있는 변수를 선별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군집 정보를 이용해 주어진 데이터인 고객 고유 특성, 고객 행동 특성, 그리고 상품 특성 모두에 대한 분석을 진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런 다각적인 분석은 맞춤형 마케팅 및 제휴사 컨설팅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DADA익선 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